여러분, 야, 저도 나 잘렸어요. 실업급여 사상 최대 기록이라는 말을 쓰면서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저는 뭐 지금은 아니지만, 저는 한참 된 이야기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회사를 그만두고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또 제가 잘하는 거니까, 제가 또 재미있어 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 실업급여를 받으러 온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가게는 텅 비었는데 장사가 안 되는 거죠. 사장은 말을 못하는 거야. 사장은. 왜? 워낙 오랫동안 같이 일을 했으니까. 보통 식당들이요, 뭐 종로에 있는 한정식집이나 인사동에 있는 한정식집 이런 데는 10년 이상씩 같이 일한다고요. 그러면 오누이 같은 아니면 자매 같은 정이 다 들어있어요. 그들끼리는. 그런데 손님은 없지. 텅 빈 가게에 앉아갖고 사장과 종업원이 앉아있는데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사장은 사장대로 얼마나 불편하고 종업원은 종업원대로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러니 종업원이 먼저 나서는 거죠. 사장 언니, 가게 잘 될 때 다시 올게요. 저 당분간 쉴게요. 이렇게 말하고 나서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장 언니라는 사람이, 그래, 그러면 내가 너 응? 잘라는 줘야 되잖아요. 잘라는 줘야지 실업급여를 받으니까. 예, 그래서 잘라서 실업급여 받으러 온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아휴, 참 속 시끄럽죠. 그러니 실업급여가 사상 최대예요. 근데 문제는요, 이게 코로나19가 제대로 반영 안 됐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지난달에 7,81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게 완전 사상 최대입니다. 2019년 11월에요. 5,932억 원이었습니다. 이게 12월에 6,038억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2020년 들어서서 1월에는 7,336억 원, 2월에는 7,819억 원이에요. 아니, 이런데도 경제가 좋다는 겁니까? 기초체력이 튼튼한 겁니까?
지금 정부는요, 경제 가지고 장난했다 이런 생각밖에 저는 안 들어요. 실업자가 이렇게 넘쳐나고 있잖아요. 여러분 있잖아요. 이게 아주 저는 다 반영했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왜냐하면요, 여기는요, 실업급여는 상용직 근로자나 쉽게 말하면 회사 다니는 사람, 일용직 근로자나 이것도 회사 다니는 사람이죠. 회사 다니는 사람이 받는 실업급여예요. 자영업자는요. 자영업자 전체는 700만이 넘는다고 해요. 자영업자는 여기에 포함도 안 돼 있습니다. 포함도. 그러면 지난 2월에 이렇게 늘어난 거, 이거는 경제가 완전히 망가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아니라고 하죠? 저는 정부가 아니라고 하는 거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좋은 지표만 뽑아서 이야기하는 것도 이해를 못하겠고요. 이게 딴 데서 발표한 것도 아니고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거예요. 1월보다도 1690억 원이나 늘어서 7,819억 원이라고 했다니까요. 실업자 신규 신청자만 해도 10만 7천 명이에요. 작년보다가 2만 7천 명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코로나19의 어떤 영향까지 반영을 하면 진짜 달라진다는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당장 보세요. 인건비 지원해달라고 지금 계속 오는 거 있잖아요. 이게 매일 1,000건이 넘습니다. 1,000건이. 그 다음에 여행사 폐업이요. 한 달 새 100곳이 넘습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영업자들 또 일용직 근로자 있습니다. 임시직 근로자 말고요. 일용직 근로자들은 집계조차도 안 된 거예요. 집계조차도. 그러면요, 경제가 지금 어떻다는 거예요? 와, 요즘 실업급여 신청하는 창구가 난리가 아닙니다. 북새통도 이런 북새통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예요. 업종이요? 여기 오는 내가 실직됐다는 업종 다 합니다. 다. 여행업, 숙박업, 음식업, 제조업, 유통업, 건설업 다예요. 다. 그만큼 시장이 여러분 굉장하게 지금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정부도 비상 걸렸죠. 비상 걸렸는데 이 비상 걸린 것을 여러분 잘 풀려고 하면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현실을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현실을 제대로 이해 못하잖아요. 그러면요, 결국은 최악의 결말이 올 수밖에 없어요. 저는 지금 문재인 정부가 최소한 경제에 있어서 뭐 안보도 그렇고 다 그렇지만 경제에 있어서 완전 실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지금 뭐 실업급여 보면 알잖아요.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기 전 2016년만 볼까요? 2016년만 보면요, 실업급여 지출액이 5조 8,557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 원래 지급할 예상 금액이에요. 9조 5,158억 원입니다. 이거 예상입니다. 작년에는 예산보다 더 늘어났죠. 이거 또 더 늘어날 거예요. 결국은요, 문재인 정부 전 박근혜 정부 때보다가 실업급여 지급액이 2배가 는다는 얘기예요. 2배. 5조 원 이상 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여기에 최저임금 올려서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지급 기간을 늘려서 늘어나는 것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신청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이야기예요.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경제 침체 아니다, 경기 안 망쳤다, 이 말은 제가 생각해서는 정부가 그렇게 말하면 거기가 가짜뉴스 만드는 데예요. 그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